어, 십사 강 행정부의 기본원리 일 편 이 장 오 절 들어갑니다. 사십칠 페이지고요. 어, 행정부 기본원리 들어가는데 문제가 나오는 형태는, 음, 문제는 아주 자주 나오는 형태는 아니고요. 양이 적기 때문에 어, 비중이 적어서 좀 자주 나오지는 않지만은 가끔 나오는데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행정부의 기본원리인 것 아닌 것 이것하고 기본원리가 헌법하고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 문제가 어, 가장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자, 행정부의 기본원리 들어갔을 때 인 것 아닌 것 들어가는데요. 인 것 아닌 것 들어가죠. 자, 인 것 들어갔을 때 이 기본 원리라는 것은 행정법을 작동시키는 아주 기본적인 원리가 뭐냐 하는 이런 것들이죠. 이 기본 원리는 주로, 주로 어디서 나오냐면, 어, 주로란 말을 써야 되겠죠. 언제나 항상 이런 주로, 이거는요. 군대 가게 되면요. 이제 군대에서 보면, 어, 계급들이 있어요. 여학생들 잘 모르는데, 어, 소대장 위에는 중대장, 중대장 위에는 대대장, 대장 위에는 연대장, 연대장 위에는 사단장이 있는데, 지휘방침이 있어요. 지휘방침. 그러면 사단장의 지휘방침이 있어요. 그건 바로 뭐냐? 연대장의 지휘방침은 그 사단장의 지휘방침을, 어, 사실은 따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행정법도 사실은 헌법에 기속되기 때문에, 그럼 행정법을 지배하는 기본 원리는 주로 뭐냐? 헌법의 기본 원리. 이런 헌법의 기본 원리에서, 어, 나온다. 이거 중요합니다. 이것도 묻거든요. 그래서 어, 행정법의 기본 원리인데, 내용 보면은, 그래서 헌법의 기본 원리가 뭐냐? 대한민국 헌법을, 어, 지배하고 있는 기본 원리가 뭐냐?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 원리라고 배우거든요. 헌법 들어가게 되면, 어, 헌법핵 또는 헌법의 기본 원리 배우게 되는데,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 원리는 첫째로 뭐냐? 어, 권력의 분립이죠. 음. 이런 권력 분립입니다. 실제로 이런 권력, 이런 권력 분립에서 이제 여러 가지 형태가 나타나는데, 오늘날 권력 분립은 이제 형식적 권력 분립도 있지만은 실질적 권력 분립이고, 이런 실질적 권력 분립은 뭐냐면, 어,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의 이러한 분권주의, 어, 지방에 대해서 분권하는 거죠. 이러한 지방, 어, 분권주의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지방 분권주의의 핵심이 바로 뭐냐? 어, 지방자치겠죠. 그래서, 어, 이러한 지방자치도 그 내용에 들어가게 됩니다. 또 하나가 대한민국은요, 민주공화국이다. 제일, 제, 이제 일 조가 바로 그죠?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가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민주공화국, 민주라는 것은 민주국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민주국가. 이게 다르게 표현하면 국민주권주의입니다. 이러한 국민, 어, 주권주의라고도 표현하고요. 어, 또는 뭐냐면은 민주행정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민주행정 이런 말 쓰죠. 음. 음. 민주행정이다. 이런 말도 쓰죠. 민주국가다. 또 민주행정이다. 이런 말 쓰게 되죠. 어, 민주. 그래서 이런 말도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국민주권주의다, 민주주의다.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법치주의인데, 이때 이제 법치주의는 당연하게 현대의 법치주의니까 그 법치주의 내용이 우리가 배웠다시피 현대는 우리가 실질적 법치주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질적 법치주의를 채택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우리가 대한민국 행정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어, 공익이죠. 공익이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인데, 공공복리. 그래서 이러한 공공복리죠. 이러한 공공인데, 이러한 복리행정. 이러한 복리국가주의죠. 이러한 복리국가주의인데, 복리란 말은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은, 어, 경제적, 사회적 약자도 인간다운 생활을 이런 것들이죠. 이걸 우리가 사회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사회적 복지국가주의다. 이렇게 사회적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사실은. 그래서 대한민국은 사회적 시장경제입니다. 음. 이 복리국가주의다. 이런 이야기 되죠. 음. 공공복리, 어, 또는 복리국가주의다. 이런 말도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국가안전보장, 음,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국가안전보장, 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거 말고도 우리는 뭐냐면 행정소송 어디서 관할하냐? 사법권에서 관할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굳이 따지면은, 어, 사법국가주의다. 어, 행정소송을 행정부 안에 있는 행정법원이 아닌 독립되어 있는, 어, 법원에서 관할합니다. 즉 사법부에서 관할한다. 이거죠. 이게 뭐, 그러면 시험 문제 낼 때 이제 상세히 물어볼 수도 있고, 근데 이 상세히 물어보면 뭐냐? 권리 또는 법주의 묻는 게 되니까, 어, 그건 딴 하게 되는 거고, 그럼 전체적으로 물어보면 뭐냐? 그럼 인것 아닌 아닌 게 뭐 뻔하잖아요. 그럼 권력 분리 아니고 대한민국 뭐 독재주의 이거 답을 내면은 문제가 성립하지 않죠. 사실은 그 문제로서 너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오는 정도가 뭐냐면 아닌 것 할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뭐냐? 틀리기 쉬운 거는 행정국가주의. 음. 행정부 안에 행정재판소가 있는, 행정제도가 있는 행정국가주의, 이게 답으로 제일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제일 틀리기 쉽거든요. 행정법에서는요, 행정국가주의가 아닌 답이 되죠. 아닌 것이 됩니다. 즉 우리나라는 행정국가주의가 아니죠. 그러나 행정학이나 헌법에서는요, 행정국가란 말 의미가 행정부에게 권력이 집중돼서 행정부가 비대된 나라인데, 이거는 전체 현대국가의 일반적인 특징입니다. 당연히 우리나라도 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행정학에서 말하는 행정국가라는 개념과 행정부에서 말하는 행정국가 개념은 다르기 때문에 한 일곱 번 정도 답으로 출제됐습니다. 그렇게 많이 출제되는 적이 있고요. 그 외에는 뭐 경찰 간부 시험에 출제된 것들이 있는데 뭐냐면 답으로 뭐 시시하게 나온 거, 형식적 법치주의, 이게 나와, 이런 것들 뭐 이건 다 나와도 안 틀리겠죠. 이런 것들은 안 틀릴 겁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런 그 시시한 문제들이 어, 주를 이루었어요. 뭐 여기는 뭐 거의 다 합니다. 그래서 행정법의 기본 원리는 어, 이러하다. 이걸로 끝인데, 다만 주의될 거, 행정법의 기본 원리란 이런 말하고요. 나중에 기본 원칙이 나오고요. 또 일반 원칙이 나오거든요. 그런 말들은 좀 조심해야 돼요. 근데 그건 뭐 헷갈릴 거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서 물어보니까 일반 원칙 같은 건 조례를, 조리를 얘기하는, 죄송합니다. 조리를 얘기하는데 뭐 그런 거하고, 어, 헷갈리지 않아야 된다. 뭐 이게, 어, 다입니다. 요 강의는 그걸로 끝입니다. <laughs> 미니 강의인데 그걸로 끝. 그 다음.